궁금한 건 바로 해결. 과학Q 37편. 째깍째깍 시간의 비밀을 밝혀라. 보이지 않는 시간, 우리는 어떻게 측정할까요? 손목시계부터 거대한 천문대까지 시계 속에는 놀라운 과학이 숨어 있어요. 먼저 진자 시계. 추를 매달아 놓으면 흔들림의 간격이 항상 일정합니다. 이 성질을 진자의 등시성이라고 부르죠. 즉, 한 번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늘 같으니 그 횟수를 세면 시간을 알 수 있어요. 마치 메트로놈처럼 규칙적인 리듬으로 시간을 알려주는 원리입니다. 다음은 수정 시계. 현대 시계의 대부분은 수정 진동자라는 아주 작은 부품을 사용하는 수정 시계입니다. 얇게 자른 수정에 전기를 흘려주면 수정은 마치 작은 악기처럼 일정한 주파수로 떨림을 시작하죠. 이 진동은 1초에 수만 번이나 반복될 정도로 정밀합니다. 즉, 보이지 않는 미세한 떨림을 카운트해서 우리가 보는 1초, 1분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덕분에 손목시계도 아주 정확하게 시간을 알려줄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정밀한 원자 시계. 원자는 본래 고유한 진동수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세슘 원자의 진동은 외부 환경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아서 완벽하게 일정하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세슘 원자가 진동하는 횟수를 기준으로 1초를 정의했어요. 그 정확도는 무려 수십억 년에 1초 정도의 오차밖에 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우주의 기본 리듬을 이용해 시간을 재는 것이 원자 시계입니다. 이처럼 시계는 단순히 시간을 알려주는 도구가 아니라 물리 법칙과 첨단 기술이 집약된 인류의 위대한 발명품입니다. 오늘 원리를 알고 나니 우리가 쓰는 시계가 놀랍지 않나요? 다음에도 더 신기한 과학 이야기로 만나요. 과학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